리아 뭐하세요? 리아 씨. <laughs> 오늘 어디 갈 건가요? 쪽쪽 빼고. 어있지? 엄마 다시 주워서 주세요, 리아. 엄마 쪽쪽이 다시 주워서 줘. 왜? 들어가고 싶어? 오, 쿵. <laughs> 안녕? 안녕? 엄마는 뭐하지? 리아 찹찹하지? 엄마 뭐해? 찹찹. 리아 엄마 찹찹찹. 엄마 찹찹찹 하고 있지? 엄마 빨리 찹찹찹 하고 리아도 옷 입고 엄마랑 아빠랑 이거 동물원 갔다 오자. 아주 좋아요. 제가 홍조가 심해가지고 진짜 아침에 건조하면 얼굴이 진짜 난리 나 있는데 저는 완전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가지고 이게 얼굴이 진짜 광이 돕니다. 이렇게 광 돌죠. 이거 카메라가 아이폰 십오 맥스 프로 그냥 전면 셀카 모드거든요. 엄청 사실적이라서 광까지 다 보여. 엄마 뭐해 리아? 엄마 찹찹찹 하고 있지?
음.
팔.
빠빠이 할 거야, 리아.
<laughs> 음, 어. 우리 리아 지금 옷 입는 게 다 촬영, 촬영되고 있어요.
신고하세요, 엄마. 리아. 도찰로.
리아. 엄마 옷 입고 가방 챙기고 출발. 리아 빠빠이. 이제 우리 옷 입고 동물원 갈 거예요. 아주 쪼매난 미니 동물원 갈 거예요. 응?
끝. 어떻게? 이거 여기 있었네?
뭐?
이거.
아. 으이짜. 엄마 입술이라도 좀 바르고 나올 거야.
나도.
약간 어디 아픈 사람 같아.
어?
머리카락. 머리까지 묶으니까 아픈 사람 같아서. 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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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제랑 사뭇 다른 거 여보. 포케이로 찍고 있어 리아야. 이거 편집이야. 포케이로 찍고 있어. 리아, 네 피부 부럽다. 리아, 여우 보러 가, 여우. 여우랑 뱀이랑.
벼서 가는 길. 아니요.
열두 분 중에 그럼 나머지 한 아이 같은 경우 증빙서를 보여주시면 할인이
지금 떼야 된다고? 비어디드 드래곤, 비키, 카피라나, 우니 뭐.
뭐 그거
나중에 들어가시면서 번호 입력해 주시면 나중에 따라오셨을 때 제가.
어, 이거 뱀 맞다.
아, 괜찮아. 여기도 뱀 있네.
이것도 뱀이야?
우와, 모형 같다. 미어캣을 만나봐요.
그 절에서 먹을 거 던져주나 보다.
어. 얘들아, 우리 리아랑 좀 놀아줘. 야, 이거 봐. 냠냠하고 있어, 냠냠.
여기 뭐 있지, 리아? 네?
뱀.
뱀.
뱀이야, 뱀.
음.
우와.
뭔지 모르지, 리아. 뱀 가자. 뱀 패스. 애들이 옷 새끼인가 봐.
얘는 프레디도. 야, 얘네 코코하고 있어. 낸내하네. 낸내. 친구들 낸내하고 있어.
음.
얘네들 잠오나 봐.
리아 지금 별로 관심 없다.
어.
넷네, 리아 넷네 하는 거야?
아, 여보, 얘네들이 올라 이렇게 가나 봐.
아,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어, 얘네들 올라가나 봐. 귀여워, 프레디도. 야, 여긴 사막여우가 있대. 다람쥐 간식 줄 수 있어요.
엄마 겁 많아가 못 나오는 거야.
얘 봐, 얘 봐.
아, 여기도 있다.
리아 해볼래?
리아 못할 거야. 줘봐봐. 다람쥐야.
다람쥐 냠냠.
아직 먹고 있어, 얘는.
다른 애한테 해볼까?
이거 가지러. 응?
아기 다람쥐가 냠냠했어. 잔다, 잔다. 리아, 쟤들 봐. 너무 귀여워. 자고 있어.
리아가 안, 안 설란다. 야, 저기 사막여우 있어.
사막여우가 자고 있어. 자고 있다.
리아, 다람쥐야.
아쉬워라.
선 나오면 큰일 나요, 리아.
맞네. 얘네들 놀이터네. 오, 도마뱀. 그리고 블랙 화이트도 있고.
안녕 해줄까? 애들이 안녕 해줄까? 아,
아빠 어깨 빠지겠다.
음.
개미알키, 달팽이.
이거. 음.
어? 개미알키 밥 먹고 있대.
음.
개미알키 엄마도 신기하다.
너도 신기하다.
얘네 말이야.
뱀이.
얘네는 꼬잉이래, 꼬잉이. 꼬잉이 친구들을 찾아보는 거래.
요것들은 관심 없어요, 리아?
꼬잉 꼬잉이 관심 없어?
안녕 할까? 이번엔?
너굴너굴?
우와, 크다. 없어?
아니, 아직 세 개 있어. 왈라비랑.
하고. 저기 애들 낸내하고 있다, 리아.
얘 봐, 되게 멋있게 생겼어, 리아야.
안녕.
아, 가고 있어.
먹는 거 봐. 아, 말라비 간식 먹는 거.
엄마, 엄마, 엄마. 어, 얘 봐라.
음, 뜯기지 말이.
당겼어. 어, 다 먹었어 벌써. 왈라비가 맘마 다 먹었대.
음, 음.
파일이래. 리아 이름이 파일이래, 파일이.
가자, 아빠랑 이제. 싫어? 형도 그러고 있어? 야, 안녕. 가자. 이거
둥둥이래. 말뚝 망둥어래, 망둥이.
이거 보이네, 보이. 아빠 손잡고. 무서워?
친칠라. 애들이 다 자.
피곤한가 봐.
어, 애들이 자. 얘야, 여기 봐.
오.
어.
<laughs> 뭐 생겼어. 미안해. 아, 생각보다 크다.
어, 어.
맞지? 친구 여기 있었어.
맞네. 아, 너 여기 있었어?
수달도 간식 있어?
이제 새들.
음. 수달.
지금 카메라에 보이는 것보다 엄청 커요. 염소, 염소만한 햄스터 같다. 야, 염소만한 햄스터 같아, 그치?
조심, 유리나 두드리면 안 된대. 콩은 저기 있어. 닥터피쉬래, 닥터피쉬.
닥터시피 손 넣어보래.
손 씻고 해. 손 씻고.
응. 와, 이렇게 크구나. 닥터피쉬가 엄청 쪼매난 줄 알았는데.
닥터피쉬에 봐봐. 우리 들어가자.
아이고.
리아, 거기 봐봐. 새들 봐봐. 새들. 엄마 손바닥에 봐봐. 리아, 리아 안 봐.
야, 이거 봐. 리아, 이거 봐. 냠냠냠 하고 있어.
신기하지?
냠냠냠 하고 있어, 리아야. 아!
<laughs> 가자. <laughs>
리아, 엄마 봐봐. 먹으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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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어.
냠냠, 냠냠.
없어요.
없어. 없다. 안녕, 앵무새들아. 안녕. 리아, 안녕. 안녕.
아니요?
<coughs>
어우, 냄새.
어우, 냄새. 기니피그. 엄마, 엄마, 개척해줄게.
항상 열두 시 반이야.
와, 씨. 은근, 은근, 어, 무섭게 생겼어.
벌써 열두 시 반이야.
얘 눈 봐. 이거. 사랑이 주렁주렁.
근데 리아가
아. 이거 찍으면 뭐 줘요? 즐거운 식사.
공깃밥도 있네. 그냥 공깃밥을, 공깃밥 하나 시켜주면 되겠다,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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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깃밥 하나 일단 넣고, 나는 그냥 안 매운 걸로 먹어야겠다. 까르보나라 먹을까? 아빠 이제 가져다 주고 온대. 아빠 왔네?
이게 뭔데?
가자 이제.
엄마 옷. 응.
보문호수 산책 가려고 옷을 입었어요, 김리아 씨가. 그치, 리아? 엄마랑 산책 갔다 오자. 가자, 가자. 아빠는 커피 사러 갔어요. 엄마랑 산책을 예쁜 곳으로 사방사방 가자. 안녕. 뭐 보고 있어, 리아? 응, 옳지.
조심해, 리아.
옳지. 조심. 어, 빠빠. 일어나. 리아 일어나서 자, 우리.
내려는 가고 싶은데 내려가서 이제 어떻게 할 것인데 이렇게 있을 것이잖아. 그래, 이렇게 있어 그러면. 우리 아가. 옳지, 잘했어요.
궁뎅이.
잘 잘하네 이제.
응. 야, 리아 어디가? 우리 낸내 할까? 낸내 할 거야. <laughs> 낸내 하러 들어왔어? 응, 공주 거기서 낸내 할 거야. 응. 리아, 이제 우린 잘 거예요. 안녕 하자. 안녕. 어? 리아 어디 갔지? 여기 있네. <laughs> 공주야 잘 자. 안녕. 빠이. 오랜만이죠. 리아는 이제 오후 낮잠을 자는데 지금 십사 개월인데 리아가 십사 개월인데 낮잠을 총 두 번 자거든요. 빠른 아기들은 낮잠을 한 번 잔다고 하던데 리아는 두 번 잘 때도 있고 안 잘 때도 있지만 보통 두 번 자요. 요즘에 또리가 고생하고 있어요. 리아가 집에서 엄청 잘 걷거든요. 밖에서는 너무 안 걷는데 지금 집에서 거의 또리, 또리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계속 관심을 주는데 또리는 피해 다니기 바빠요. 맞지 우리 또리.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리아랑 경주에 있는 주렁주렁이라는 실내 동물원에 다녔는데 리아가 뭐 아직까지는 감흥이 별로 없어가지고 걷거나 더 동물에 대해서 관심을 더 보이고 인지하면 이제 시간대별로 동물들한테 동물들 밖에 나와가지고 모이도 주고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프로그램이. 그래서 그런 시간에 맞춰서 아기랑 같이 구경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밥을 어떻게 하지 걱정을 했는데 바로 밑에 약간 푸드코트처럼 돼가지고 아기들이랑 또 먹을 만한 그런 메뉴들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리아는 파우치 이유식 챙겨간 거 하나 먹이고 저희가 먹었던 밥이랑 해가지고 간단하게 먹었거든요. 이거 잘 먹어가지고 그냥 장소를 옮겼습니다.
여보 어땠어?
뭐가?
오늘, 오늘 하루 어땠는 것 같아?
몰라.
오늘 정말 즐거웠다, 그치, 리아랑?
몰라.
아기, 아기띠 유모차는 필수. 경주에 있는 주렁주렁을 정말 즐겁게 재밌게 다녀왔고요.
로보트야?
응? 어, 로보트야. 그래서 오늘 영상 바로 올리고 편집 가능할까? 안 자면 가능하겠지. 볼 때 찍은 <laughs> 영상을 언젠간 편집을 할 것이고. 안녕. 여보도 손 흔들어줘. 안녕.
없어. 이것도 이것도.
다음에 영상 또 열심히 찍어서 올릴게요.
Thought I'd be thinking about would be you.
바이.
I opened up the blinds and saw your hair tie on my windowsill. Not gonna lie, haven't talked to you in a while. What if I just hit you up? Would it still feel the same?